너 골프 쳐봤어?
나 한 두 번 정도?
두 번. 나도 사실은 골프를 치는 사람이 아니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좋아하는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그런 관심도가 높진 않았었는데 요새 하도 골프를 많이 치기도 하고 내 동네 친구들도 그렇고 골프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가 조금씩 올라갔는데 우리나라 골프 인구가 천백만 명이 넘었대.
어.
그러면 진, 어, 진짜 많이 치는 거잖아.
천백만 명?
그 중에서도 이제 이십, 삼십 대들이 지금 코로나 이후로 유입된 퍼센트를 따지면 육십 퍼센트가 된대. 음, 그러니까 엄청 젊은 층에 많이 유입이 되는 거지.
아,
골프라는 문화가 다른 스포츠랑은 다르게 좀 더 고급스럽고 문화로서 향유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
음, 음,
그래서 그 골프웨어를 착용하는데 그게 골프장에서뿐만 아니라 그 일상에서도 이제 착용을 많이 하는다는 거야.
음,
그래서 요즘 그 골프웨어 트렌드 자체가 이제 일상에서 착용이 가능한 그런 디자인?
좀 더 웨어러블한 디자인.
어, 웨어러블하고 좀 스타일링이 그렇게 가능한 차별화된 그런 게 이제 좀 트렌드로 많이 반영이 되고 있대.
음, 음,
골프웨어랑 일상복에 대한 경계가 많이 허물어진 거지. 그래서 이게 얼마 전에 우리가 그 썰러브라는 브랜드에서 초대를 받고, 응, 그래서 지금 팝업이 진행 중에 있, 있는데,
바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골프웨어들보다는 디자인적으로도 위트도 있고 그래픽도 좀 들어가 있고 말 그대로 아까 말한 그런 트렌드에 부합하는 것 같아.
음,
좀 웨어러블 하면서.
음. 그런 지금 전체적인 골프 씬의 그런 움직임과 지금 오늘 우리가 볼 썰러브랑 뭔가 가는 길이 비슷한 것 같아서 오늘 아, 썰러브를 보면서 좀 새로운 골프웨어 트렌드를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
음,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자.
음. 안녕하세요. 저는 디스이즈네버에서 새로 런칭한 썬러브라는 골프웨어 브랜드에서 디렉터를 맡고 있는 엄건웅이라고 합니다. 썬러브는 이제 클래식 정통 골프웨어를 브랜드만의 확고한 아이덴티티로 재해석한 브랜드고요. 되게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무드가 많이 섞여 있는 골프웨어고요. 좀 기존에 보시던 골프웨어와는 좀 많이 다른 거를 보실 수 있고, 이제 이제 팝업 스토어에 오시는 이 골프층의 고객님분들께서도 골프웨어냐고 <laughs> 물어보시는 고객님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아무래도 기존 골프웨어와는 진짜 색다른, 조금 더 나를 드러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좀 적합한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쪽부터 보시면은 저 여기 이제 사진이 있는데, 이 상품이 이제 저희 브랜드에서 지금 현재 제일 잘 나가는 옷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앞에 디피를 해놨고, 그레이 컬러랑 핑크색 컬러 있는데 뭐 요런 약간 요즘 유행하는 뭐 풋볼 저지 느낌인데 그냥 반팔로 만들었고, 소재는 메쉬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되게 골프 칠 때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그다음에 뭐 한여름에 운동하시거나 이럴 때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상품이고, 앞쪽에는 좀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제품들을 디피를 해놨는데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골프 칠 때 당연히 입어야 하는 폴로이고, 요거는 이제 여성 사이즈예요. 그래서 미디움이랑 스몰로만 나오고 저희 이제 시그니처 로고인 하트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뒤에도 이제 하트 로고가 크게 들어가 있고요. 뒤에는 약간 요즘 와이투케이 감성을 담아가지고 여성분들이 딱 달라붙게 착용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 있고, 요 캐릭터가 이제 저희 캐릭터거든요. 네. 캘리라고 부르는데 저희 브랜드가 이름이 썬러브이기도 하고 좀 뭔가 캘리포니아의 감성을 좀 담고 싶어가지고 이름을 캘리라고 지었고, 이 뒤에는 이제 같은 핏인데 피그먼트로 제작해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착용할 수 있게 색깔도 좀 어, 죽여서 음, 제작을 한 제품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핑크색이 지금 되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요. 저희 인스타에서 이 사진이 지금 올라가 있는데 저장이 제일 많이 찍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골프 pullover라고 해서 요런 woven 형태의 이제 pullover를 요즘 굉장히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 골프뿐만 아니라 좀 캐주얼 쪽에서도 좀 인기여가지고 그런 상품에 뒤쪽에 이제 이 스카치 그래픽을 좀 크게 넣어서 네, 저희 느낌대로 좀 풀어봤고, 이런 제품들은 저희 골프웨어 브랜드다 보니까 다 이제 스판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활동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 뒤에는 골프 치실 때는 확실히 소매 부분이 불편한 게 많아서 이런 자켓들도 되게 숏 슬리브로 많이 나오거든요. 이 숏 슬리브 자켓은 자켓이라기보다는 이제 하프 집으로 나와가지고 저희가 골프 치실 때 입을 만한 제품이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네, 제품이고, 이 사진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똑같이 착장을 하고 왔거든요, 오늘. 네. 그리고 이 상품은 이제 니트. 저희 이, 이게 하나하나 다 캘리거든요. 캘리 그래픽이 이제 섞여 있는 그래픽이고, 그다음에 요것도 니트 제품이고, 요런 거는 이제 좀 저희가 화려한 옷들이 많다 보니까 좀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고요. 코튼 원사로 짜가지고 되게 쾌적한 네, 제품이고, 요런 거는 저희가 기본 라인으로 나오는 제품인데 어, 가슴에 이제 그 퍼팅 칠 때는 장갑을 벗어야 돼가지고 장갑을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티를 넣는다든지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가슴에 요 포켓이 저희 시그니처 포켓이어가지고 몇몇 제품에 추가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네. 바지는 chino 팬츠인데 저 보시면 이쪽에 포켓을 넣어서 보시면 왼쪽에 두 포켓은 티를 꽂으실 수 있고요. 오른쪽에 포켓은 볼 마커를 넣으실 수 있는 포켓이고, 그리고 사실 밖에서 봤을 때는 되게 면 터치인데 면 폴리 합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입었을 때 그냥 안 입은 느낌이에요. 음. 저희가 이번 시즌은 뭔가 이런 풋볼 저지 형태를 많이 밀고 있는데 <clears throat> 보시면 그래픽이 있고, 여기 이런 쪽에 보시면 저희 골프 관련 그래픽이 있는 걸 보실 수 있거든요. 네, 칠십이라고 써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네, 요게 지금 이제 골프 카고 팬츠라는 제품인데 이것도 되게 화섬으로 제작해가지고 스판기도 있고 흡습 속건도 좋아가지고 입어보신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자가 있는데 저희 이제 기본 모자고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볼 마커를 뗐다가 붙였다가 하실 수 있는 디테일이 있고요. 그다음에 옆에 ventilation이 있어가지고 여름에도 좀 시원하게 쓰실 수 있게, 사실상 원단이 좀 좋아가지고 뭐 그런 거는 되게 좋은데 통풍 조금이라도 더 보탬이 되려고 이런 디테일을 넣어놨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티셔츠류, 아까 보셨던 이제 가슴에 포켓이 들어가 있는데 저희가 다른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배색을 넣고 피그먼트를 염색을 함으로써 미세한 색감 차이가 좀 발생하게 만든 제품이고요. 그리고 티셔츠류도 그냥 코튼 원단이 아니고 다 안쪽에는 폴리로 짜져 있어요. 겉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평소에 있는 코튼 원단 느낌이면서 좀 시원하게 어, 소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저는 이, 이 티셔츠를 제일 좋아하는데 이제 가슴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등판에 이제 골프 코스 그래픽이 좀 귀엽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나 골프 친다 이런 거를 좀 간접적으로 드러내면서 좀 귀여운 티셔츠? 이쪽은 이제 골프 관련 그래픽이 들어간 후드 sweat이랑 sweat pants인데요. 뉴진스가 입어가지고 화제가 됐던 제품이고, 이, 이 사진 자체가 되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여기에 이제 신발을 나이키 쿠키니 오지를 신겼어가지고 그 약간 룩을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골프 관련 그래픽이 우드나 Nice on Green, 뭐 칠십이, 그다음에 뭐 백판에는 야자수나 골프, 골프라고 써있는 그래픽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점이 저희가 이제 약간 스트리트스럽게 풀면서 골프웨어다라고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고, 요거는 저희가 브랜드를 좀 약간 강렬하게 드러낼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옆쪽에 이제 오른쪽 음, 사이드에 태양 그래픽이 크게 들어가 있는 그 그래픽 폴로고요. 예, 골프 치시면은 이제 스윙하고 마지막 자세로 사진을 많이 찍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오른손잡이들은 요 그래픽이 딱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노려서 만든 제품이고, 요거는 마찬가지로 메쉬 소재의 셔츠인데 보시면 골프 치는 사람의 뒤태가 예, 프린팅 되어 있는, 사진이 프린팅 되어 있는 셔츠입니다. 그리고 이게 저희가 이제 제일 밀고 있는 제품인데 어, 가슴에 썬러브라고 약간 네온사인처럼 켜져 있는 풋볼 저지의 느낌이고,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캘리 그래픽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등판에 골프라고 써져 있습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은 썬러브 Firm Stance라고 써 있는데요. 저희가 Firm Mind Firm Stance라는 게 저희의 어, 슬로건이거든요. 그래서 펌 스탠스라고 써져 있는 걸 볼 수 있고, 항상 골프는 같은 자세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네.
저기 보시면은 저희 모자가 일부 있는데 이 모자가 capital cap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capital 대문자로 썬러브라고 돌아가면서 써 있어요. 근데 이 발포를 이용해가지고 이게 옥스토, 옥스포드 캡인데 옥스포드의 질감이 그대로 드러나게 이제 프린트를 찍었고요. 요렇게 찍을 수 있는 데가 잘 없어가지고 이거 찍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고, 지금 저희 브랜드에서는 제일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이고요. 골프 치실 때 신으실 수 있는 knee socks나 뭐 그냥 기본적인 스포츠 양말 이런 것들이 있고, 이렇게 핑크색 모자도 있고요.
저희는 This is Never That이랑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골프 치실 때 사용할 수밖에 없으신 그런 액세서리들이 구성되어 있고, 어, 드라이버 커버, 우드 커버, 블레이드, 퍼터 커버. 네, 퍼터가 되게 여러 종류로 모양이 있는데 저희는 일, 우선은 블레이드 형태의 퍼터 커버만 내놓은 상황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볼 파우치. 그래서 이쪽에 걸고 골프 치실 때 되게 편하시거든요. 딱 삼 구가 들어가가지고 하나씩 꺼내가지고 이제 잃어버리시면 하나 더 꺼내고 <laughs> 이렇게 하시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뒤에는 캘리 그래픽에 썬러브라고 써있는 이제 레터링이 같이 섞여 있고, 가슴에 썬러브라는 로고가 써져, 쓰여져 있고, 그다음에 소매에 투어라고 써져 있어요. 그래서 유, 이렇게 썬러브 투어 이어지는 이 그래픽이 좀 귀여운 느낌이고요.
귀엽네.
네, 후드랑 그다음에 폴로랑 티셔츠 이렇게 해서 총 아홉 가지 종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뭐 저희 벨트라든지 아니면은 요건 이제 골프 하실 때 사용하시는 어, 볼 마커거든요. 모자에 이제 저희 로고에 이 클립을 꽂으시고, 그다음에 여기에 자석으로 이렇게 네, 붙어가지고 모자에 이걸 끼운 다음에 얘를 붙였다 뗐다 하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가죽 name tag.
음.
골프 치, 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가방을 바로 차에서 내려주셔가지고 따로 보관을 해주, 해주셨다가 카트에 넣어서 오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름이 헷갈리면 안 돼가지고 뒤에 이제 이름을 적을 수 있는 란이 있고, 가방에 이렇게 다 하나씩 걸고 다니세요. 그래서 요거는 뭔가 선물하기도 좋고 가죽이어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좀 여성분들 타겟으로 좀 귀여운 느낌의 name tag이고요. 음, 일단은 저희 This is Never That 자체에 내부적으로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옛날부터 요런 느낌의 브랜드를 되게 만들고 싶어 했고, 저희가 골프를 칠 때 보통 이제 지금 현행에 발행되고 있는 골프 브랜드들을 잘 소비를 안 하고 그냥 This is Never That에서 좀 더 캐주얼하고 스포티하게 나온 제품들을 입고 친다든지 하면서 치는 뭔가 그런 무드들을 정통 골프웨어식으로 풀어내고자 해가지고 이제 이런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었고, 어, 아무래도 어, 제가 This is Never That 디자이너 출신이고 하다 보니까 그런 This is Never That 무드들이 많이 녹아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예, 저희 썬러브 같은 경우에는 소재를 되게 중요시 해가지고 일단 에스에스 시즌이니만큼 뭔가 흡한 속건이나 습한성 이런 거에 되게 중요한 의의를 두고 그런 이제 기능성을 가진 뭔가 원단들로 요 브랜드를 스포티하게 풀어보자 디렉팅을 하게 되었고, 아무래도 골프웨어 브랜드다 보니까 되게 골프를 할 때 편한 디테일 뭐 이런 것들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썼고요. 뭐 바지에 오른손이 닿는 부분에 티나 볼마커를 이제 어, 수납할 수 있는 주머니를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가슴에 이제 퍼팅을 칠 때 어, 장갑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주머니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준비를 했고, 뭐 다음 시즌 같은 경우에는 골프 칠 때 뒷주머니도 활용을 많이 하거든요. 뒷주머니의 각도나 뭐 이런 거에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어, 되게 저희가 스포티하고 스트리트한 무드를 이번 시즌에는 그래픽으로 이렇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다면, 다음 시즌에는 골프할 때 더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뭔가 디테일적으로 더 보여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즌에는 어, 아무래도 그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앞에 썬러브 투어라고 쓰여 있는 그 풋볼 저지 느낌의 제품이고요. 네, 빨간색으로 이제 네온사인처럼 이렇게 빛나는 느낌이 되게 멀리서도 되게 튀는 느낌이고, 뭐 그런 거 하나 입으시고 바지는 그냥 chino 팬츠 같은 거 입으시고 나가시면은 되게 뭔가 주목을 한눈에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원단도 어, 메쉬 소재를 사용해, 사용해서 디티피를 이용한 원단이어가지고 어, 한여름에도 되게 땀도 쉽게 빨리 마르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라 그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삼월에 런칭을 했어요. 삼월 초에 런칭을 해서 이제 처음으로 진행하게 되는 팝업이고, 여기 지금 판교 현대백화점 골프존 칠 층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에스컬레이터와 에스컬레이터 사이에서 있기 때문에 좀 쉽게 찾으실 수 있고, 어, 보시면은 저희가 인테리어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인테리어는 스튜디오 그라스호퍼라는 되게 잘하는 스튜디오에서 함께 협업을 해서 진행을 했고, 보시면 컨셉들을 보시면은 밑에 시트지, 좀 일자 시트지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여기 썬러브라고 쓰여 있는 시트지라든지 이런 것들 다 이제 어, 체육관 디테일에서 좀 따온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민트색 하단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뭔가 체육관스러운 느낌으로 만들려고 좀 노력을 했고, 그리고 일단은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저희 백 퍼센트 당첨되는 쿠폰이 있고요. 보시면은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까지 있고 다 당첨이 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사 등은 카라비너, 삼 등은 고무 키링, 이 등이랑 일 등은 후드 티셔츠인데 뭐 직접 고르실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보시면 이쪽에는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해주시면 포토매틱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일 회 촬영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팝업 스토어를 이제 첫 팝업 스토어다 보니까 어, 아토맥스 볼 제외하고 전 제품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보시면 지금 계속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데 저희 퍼팅존에서 어, 아무래도 골프 브랜드다 보니까 여기 골프존이기도 하고 퍼팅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퍼팅 이벤트를 하셔서 총 세 번 기회를 드리는데 한 번 성공하시면 볼 마커를 드리고요. 두 번 성공하시면 양말, 세 번 성공하시면 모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고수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사은품이 동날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얼른 오셔가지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저쪽에 저희 데이브레이크를 쓰리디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땅 구조물이 있거든요. 네. 그 저런 것도 저희 시그니처 컬러로 만들어가지고 저희 팝업 스토어를 좀 대표할 수 있는 집기로 활용을 했고, 어, 보시면 저희 퍼터를 놓을 수 있는 퍼터 거치대나 아니면 저희 옆에 사은품을 놓을 수 있는 저 철 바구니 같은 것도 다 저희가 직접 스튜디오 그라스호퍼 쪽에서 직접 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테이블 자체도 되게 완성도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팝업 스토어 끝나면은 저희 집에 가서, <laughs> 가져가서 사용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고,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가 그냥 집에 가져가서 뭔가 그냥 선반으로 사용하고 싶은, 제가 계속 사용하고 싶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되게 취향에 맞네요.
집에 가져가고 싶다고.
허락을 해주셨나요?
아, 아, 뭐 스튜디오 그라스호퍼에서는 허락을 해주셨는데 저희 회사에서는 허락을, 네. 아, 오디오 시스템은 저희 원래 저희 회사가 맥킨토시라는 오디오를 전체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어, 마찬가지로 맥- 맥킨토시 알에스 이백이라는 제품이고요. 저희 사무실에 있던 거 가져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오디오고 저희 사무실에 남아 계신 분들이 적막 속에서 나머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잠시 동안은 에어팟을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저희 지금 엠지 세대가 많아가지고 네.